안녕하세요. 오티비 뉴스입니다. 최근 뉴사우스 웨일즈주에 도착한 해외 여행자에게서 새로운 코비드-19 변종 오미크론의 두 건의 추가 사례가 발견됐습니다. 이로써 NSW주에서 확인된 오미크론의 총 확진자 수는 현재 4명입니다. 두 승객 모두 어제 11월 28일 일요일 싱가포르 항공 SQ211편을 타고 남아프리카에서 시드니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완전히 예방접종을 받았고 특별 의료시설에서 격리됐습니다. NSW주 총리 도미닉 페로텟은 주정부가 연방정부와 긴밀히 협력하고 있지만 더 강력한 규제에 대한 전망을 계속 축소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페로텟은 우리는 코비드-19와 함께 사는 법을 배울 필요가 있을 뿐만 아니라 변종과 함께 사는 법도 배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모든 국제 도착자들에 대한 호텔 검역의 재도입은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어제 도입된 국경 제한에 따라 지난 14일 동안 남아프리카와 레소토, 보츠와나와 짐바브웨, 모잠비크와 나미비아, 에스와티니와 말라위, 세이셸을 방문한 모든 호주인은 예방접종 여부와 관계없이 14일 동안 호텔 검역소에 들어가야 합니다. 내각은 내일 이 문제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스콧 모리슨 총리는 침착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모리슨은 인터뷰에서 분명히 우려의 변형이고 코비드-19와의 싸움은 더 이상 사례수가 아니라 질병의 심각성과 의료 시스템이 그것을 관리하는 방법에 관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모리슨은 이 변종으로 더 많이 전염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덜 심각하다는 것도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 번에 한 단계씩 최상의 정보를 얻고 침착하고 합리적인 결정을 내릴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모리슨 총리는 정부가 해외여행에 대한 추가 제한을 배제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모리슨 총리는 최상의 정보를 바탕으로 결정을 내릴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NSW주뿐만 아니라 노던 테리토리에서도 오미크론 변종이 확인됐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다윈으로 온 여행자는 새로운 오미크론 변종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으로 밝혀졌으며 노던 테리토리에서는 두 건의 새로운 코비드-19 지역 사례가 감염됐습니다. 한편 영연방의 조치에 더해 뉴사우스 웨일즈주와 빅토리아주에서는 입국하는 모든 해외 입국자는 이제 검사를 받고 72시간 동안 격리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도 오미크론에 관한 소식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도움되시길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See ya!